가족 같은 회사라. 아마도 한국에 계신 분들이면 굉장히 한국에 계신 게임 개발자 사람들이라면 분명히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개소리 같아요. 솔직히 제가 이 개소리라고 하는 이유가, 물론 정말 가족같이 친근하고 좋은 회사가 있겠지만 그 회사 입장에서 뭐 어떤 문제를 숨기려고 하면서 아, 우리가 이러는 이유는 우리가 서로 가족 같고 서로 친근하고 그렇기 때문이야 라고 말하는 회사들이 있죠. 솔직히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문제를 덮고 문제를 해결하지 않기 위한 그냥 핑계일 뿐이고, 그래서 제가 개소리라 그런 거고, 그런 회사는 가족 같은 회사가 아니라 그냥 다 족같은 회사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참 재밌는 게 그거 같아요. 사실 뭐 친구분 중에 이제 집에 부모님들이 무슨 사업을 하고 계시고, 근데 사업이 이제 뭐 큰 사업이 아니라 말 그대로 가족 사업을 하고 계시고, 이제 거기서 도와주는 이제 자식들이 있는 집안이 있잖아요. 저도 그런 집안도 봤었고, 저도 옛날에 아버지가 뭐 하실 때 잠깐씩 도와드리기도 했었고, 근데 이제 저희 아버지가 그렇게 제 도움이 필요한 일을 계속 하신 건 아니지만, 그렇게 가족 경영을 하는 회사가 보면은 일단 애들은 불만이 많죠, 보통. 왜냐면은 가서 뭐 거의 무임금으로 일하고, 가족일 돕는 건데 무슨 돈을 주겠어. 다른 사람 쓸 돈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썼죠. 안 되니까 가족을 쓰는 경우가 많고, 물론 아닌 경우도 있지만. 그리고 가족이란 게 사실 그렇잖아요. 한국의 가족이란 게 굉장히 좀 뭐라 그러지? 뭐 가부장적인 거에 문제가 아니라 일단 위아래가 굉장히 좀 있는 나라다 보니까 있는 문화고, 일단 말 그대로 아버지나 어머니 말에 뭐 거의 복종해야 되는 그런 수준의 가족 경영이 되는 거고, 뭐 그렇게 일하는 거고, 뭐 그거를 이제 뭐 지금 솔직히 게임 회사에 도입하면은 되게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. 돈 못 받고 일하는 거, 돈 받아야 되는 것만큼 못 받고 일하는 거, 그리고 뭔가 합리적으로 말해도 위에서 그냥 내가 더 위니까 그냥 해 이러고 강압적으로 누르는 것들, 그런 것들 보면은 아, 가족 같은 회사가 참 좋은 건 아니구나, 그 생각이 들죠. 그래서 근데 그래도 차라리 가족 경영이면 하겠는 게, 제가 뭐 그렇게 뭐 돈 안 받고 일하고 그냥 뭐 이렇게 내가 볼 때는 올바르지 않지만 그냥 하라면 그냥 꼴고 열심히 하고 이러면 경영권은 저한테 넘어오잖아요, 어차피. 그러면 아, 가족 같은 회사라는 게 결과적으로는 열심히 했을 때 부모님이 다 그래 너네 잘 되라고 하는 거야, 그래 물려주고 가시는 거면 그렇게 열심히 자기가 일한 보람도 있을 수 있죠. 물론 그걸 목표로 하면은. 그게 아니라 회사에서는 가족 같은 회사라 그러면 말 그대로 나쁜 것만 하고 경영권은 결국 안 주는 거니까 이게 무슨 개소리일까 그 생각이 점점 들어요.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얼마 전에 들은 또 개소리 때문에 그렇고, 예. 그래서 가족 같은 회사라는 거를 그렇게 내세우고 싶어 하는 회사라면은 제 생각에는 안 들어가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 회사에서 내세워야 될 게 가족 같은 분위기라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어색하고, 왜 그런 거를 내세워서 그거 말고 자랑할 게 없나? 그 생각도 들고, 그보다는 뭐 완벽히 뭐 제 취향은 아니겠지만 여전히 차라리 그냥 복지가 잘 돼 있다는 회사를 들어가고 말지 가족 같은 회사보다는. 그리고 제가 별로 뭐 이렇게 그룹 지어갖고 사람들 쓸려다니는 것도 안 좋아하는 상황에서 가족은 매일매일 징글징글하게 보면서 또 싫어도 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런 게 있잖아요. 그래서 그냥 아, 가족 같은 회사는 참 듣기에는 멋진 말 하지만 실제 파보면은 거의 대부분은 안 좋은 거를 숨기기 위해 쓰는 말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포프TV는 아주 차분하게 적당히 까면서 짧게 끝내려고요. 포프였습니다.